영어를 가르치시고 대입을 준비하시다 보면 영어 유치원을 나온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러면은 그 친구들과 대입 관련된 상관성이 높다고 보시나요?
예. 생각보다 많아요. 이렇게 명확하게 한마디 들으시면 지금 영어 유치원을 보내고 있는 모든 학부모님들께서 불쾌하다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은 관련이 없다고 <laughs> 보고요. 이 대입과는 크게 상관도가 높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저희 국어를 잘하고 말을 잘하는, 우리나라 말을 잘하는 친구가 국어 시험을 잘 보진 않거든요. 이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영어 유치원을 다니고 일찌감치 그 언어에 대한 경험을 한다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중요하고 부모님이 제공해 줄 수 있는 교육의 어떠한 퀄리티라면 저는 보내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. 하지만 학습이 학년이 올라가면서 약간 고난과 역경을 딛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. 그게 그 고난과 역경을 딛고 올라가서 그 결과로서 입학하게 되는 게 대학이거든요. 근데 사실 영어 유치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놀이 개념이에요. 아이들하고 다시 대화를 하면 그때 좋았다, 재밌었다예요. 그런데 대입이 재밌진 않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영어 유치원을 보냈는데 너 왜 영어 성적이 이래? 라고 얘기하시면 조금 곤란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어 유치원을 보내실 때는 이 아이가 이 나이대에 이런 언어적인 부분의 경험과 놀이, 그다음에 활동 이런 부분들을 거치고 지나갔으면 좋겠다 라는 욕심이지, 그 경험이 그 뒤에 오는 영어에 대한 학습과 대입에 대한 어떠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뭐 유리하게 돌아간다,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보통 지금 영어 유치원 나왔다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뭐 3, 4, 5등급 정도 받는 친구도 되게 많고요. 그리고 실제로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았던 친구들이 학습적인 어떤 노력을 통해서 1, 2등급 받는 친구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. 그래서 이게 유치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중학교 때도 다르고요. 중학교 때까지는 그 영향력으로 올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 고등학교 때는 입시에 대한 패턴과 이런 부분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. 하지만 유학이라던가, 그쵸? 국제학교의 목표를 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어 유치원은 절대적으로 필요할 수 있는 가치다라고 저는 생각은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대입의 그냥 입시적인 부분을 위해서 시킨다라는 생각은 안 하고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